웹 앱 개발을 위한 Javascript 기초. 본 과정에서는 웹 개발자와 웹 개발에 관심이 있는 예비 개발자들의 Javascript 기초문법 습득을 통한 기본 응용 소프트웨어 구현 능력을 함양시키기 위해 JavaScript의 기본 문법, 연산자와 명령문, JavaScript 함수, JavaScript 객체와 스크립트 활용을 통한 프로그램 만들기 등에 대해 전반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본 과정은 교수자의 직강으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JavaScript의 기본 문법부터 스크립트 활용에 관한 내용까지 개념 설명과 함께 관련 스크립트 이미지를 활용한 분석 강의가 제공되며 심화 예제 해설 강의를 통한 학습이 추가로 진행되도록 구성되었습니다. 그럼 본 과정의 학습을 통해 JavaScript의 기초 문법을 습득하여 기본적인 응용 소프트웨어 구현 능력을 향상시켜 보세요.